매일 아침 말씀 2024년 4월 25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9장 10절부터 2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세상에게 빼앗겨버린 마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핵심 구절은 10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솔로몬이 두 집 곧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을 20년 만에 건축하기를 마치고 갈릴리 땅의 성읍 20곳을 히람에게 주었으니 이는 두로왕 히람이 솔로몬에게 그 온갖 소원대로 백향목과 잣나무와 금을 제공하였습니다. 히람이 두로에서 와서 솔로몬이 자기에게 준 성읍들을 보고 눈에 들지 아니하여 이르기를 내 형제여 내게 준 이 성읍들이 이러한가 하고 이름하여 가불 땅이라 하였더니 그 이름이 오늘까지 있느니라. 히람이 금 120달란트를 왕에게 보내었더라. 아멘. 솔로몬은 성전과 왕궁 건축을 마친 이후 백향목과 잣나무를 제공하고 기술자들을 보내어 솔로몬을 도와주었던 두로왕 히람에게 갈릴리 땅의 성읍 20개를 내어줍니다. 갈릴리 땅은 언약의 땅으로 아브라함과 여호수아 믿음의 조상들이 그들의 생명을 바쳐가며 지켜왔던 땅입니다. 그런데 솔로몬은 그 땅을 지금 이방인에게 넘겨주고 있습니다. 솔로몬 스스로가 영적인 믿음의 유산을 지키는 것보다 세상의 물질을 더 소중히 여기고 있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15절 이하의 말씀을 보시면 솔로몬이 성전과 왕궁 이외에도 계속해서 국고성과 병거성 그리고 마병을 위한 성들을 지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성들은 대부분 솔로몬 자신의 군사력을 키우고 과시하기 위한 것들이었지 백성들을 위한 성이 결코 아니었습니다. 더군다나 21절 말씀을 보시면 솔로몬은 여호수아 시대에 멸절하지 않고 남아 있었던 이 가나안 족속의 후예들을 노예로 삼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멸절하라고 말씀하셨는데 솔로몬은 자신의 건축 사업을 위해 이들을 노예로 사용합니다. 우리는 솔로몬에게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지 않았던 아간과 사울왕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솔로몬의 마음이 여호와 하나님으로부터 세상을 향해 점점 빠져나가고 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더군다나 25절 말씀을 보시면 솔로몬이 여호와 하나님을 위하여 1년에 3번 번제와 감사제를 드렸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1년에 3번 번제와 감사제를 드리는 것은 일반 백성들이 기본적으로 하는 일입니다. 솔로몬이 왕이 되었을 때 1,000번제를 드렸고 성전 봉헌식을 할 때 2주 동안 화목제를 드렸던 것을 생각한다면 여호와 하나님을 향한 솔로몬의 열정이 많이 줄어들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솔로몬은 결국 하나님의 은혜를 잃어버리고 하나님의 사람들을 또한 잃어버렸으며 여호와 하나님께서 자신을 왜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셨는지 자신의 사명을 잃어버리고 말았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소중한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무엇을 기뻐하며 살아야 할까요? 우리가 혹여나 정말 중요한 것은 잃어버리고 있지는 않은지 스스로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간구하고 기도하는 것들이 우리에게 우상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정말로 간절히 사모해야 할 것은 바로 여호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오늘도 주께서 우리들의 삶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우리들의 삶 가운데 동행하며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의 주님, 솔로몬은 점점 하나님을 향한 마음은 사라져가고 세상을 향한 그의 마음이 점점 커가고 있음을 오늘 말씀을 통해 알 수 있었습니다. 혹여나 우리들의 삶 가운데 솔로몬과 같은 그런 마음은 없는지 스스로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안에 세상을 향한 마음은 점점 줄어들고 주님을 향한 마음이 점점 커져가길 원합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들의 삶을 이끌어 주시고 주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